네, 안녕하세요. 궤짝 신비경입니다. 지금 이곳은 저의 방입니다. <laughs> 현재 시각 오전 1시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이지요. 제가 오늘은요, 검정고시생으로서 제가 검정고시를 어떻게 준비하였는지에 대하여 쉽게 말해 공부 방법, 어떻게 공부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홈스쿨링 하면서 무언가를 제대로 체계적으로 계획표를 세워서 계획적으로 움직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내가 하고 싶을 때 내 마음이 와닿아서 내 몸이 직접 움직이는 그러한 일들만 했었기 때문에 그런 체계적인 그런 루틴은 없는데요. 어떻게 했었는지 그냥 알려드릴게요. 일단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초졸 검정고시입니다. 제가 초등학교까지는 다녔어요. 물론 졸업은 안 했지만 제가 초등학교 5학년 12살 때 3월달 그때 학교를 나온 거죠. 그때부터 이제 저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과정을 학교에서의 정식 수업은 못 들은 거죠. 그래서 저는 EBS 강의를 같이 병행해서 들었고요. 이제 기출문제로 넘어와요. 원래 검정고시 시험은 4월과 8월 1년에 두 번이 개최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일단 봤죠. 기출문제만 풀었어요. 뭐냐면 이거입니다. 술술 풀리는 기출문제 해설집을 많이 봤어요. 사실 많이 봤다기보다는 이 책 한 권을 외운 거죠. 이 기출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검정고시 시험에 나왔던 그 문제지가 그대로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로 출제됐던 그 시험지를 풀고 해설이 있죠. 이러이러해서 이게 정답이다 이런 해설이 나오는데 몇 년도서부터 몇 년도서까지 이렇게 있는데 딱 봐도 이렇게 두껍잖아요, 책이. 요거를 이제 다 풀면은 정말 많이 나와요. 이제 장담하는 게 꼭 한번 정말 딱 한 문제 정도는 같은 문제가 나오는 거죠. 물론 한 문제 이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 권을 다 독파하면 이제 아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초졸 졸업을 하였고요. 제가 그래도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다닌 거잖아요, 초등학교를. 그래서 이 검정고시를 보게 되면은 이 합격 여부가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로 이제 통지가 가나 봐요. 그렇기에 열심히 하되 좀 더 열심히 하게 된 그런 아주 사소한 약간의 에너지 원천, 원동력이 되었다, 이러한 얘기인 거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하여 초등학교가 기쁘게 또 졸업을 하였고요. 중학교는 이제 초졸이라 하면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4학년 때까지는 학교 공부를 했으니까 어느 정도는 알죠. 5, 6학년 과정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EBS 강의를 들으면서 문제집도 풀어가면서 병행해서 보충을 했고, 또 기출문제를 풀면서 많이 연습? 아무래도 다 연습 훈련이다 보니까 연습을 한 거죠, 초졸은. 그래서 졸업을 했고, 이제 중학교만 돼도 확 달라지는 거죠. 수학 같은 경우만 해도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낯선 거죠. 중학교 1학년 나이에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까지의 과정을 한 번에 공부를 해야 되니까 더 어렵게 와닿았던 것도 있는데, 아무튼 열심히 했죠. 중학교는 이제 EBS 강의를 들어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봐도 모르니까 풀어야 되잖아요. 문제 자체를 풀어야 하는데 이 개념 자체를 모르는데 풀 수 없죠. 그래서 EBS 강의를 들어야 했는데 저는 EBS 강의를 수학만 들었어요. 다른 국어, 사회, 과학 이런 거는 제가 혼자서도 공부를 할 수 있었는데 초졸 검정고시를 초등학교 6학년 4월 달에 시험을 봤으니까 1년 동안 중학교 3년 과정 다 공부해야 되니까 EBS 강의를 듣기에는 너무 꼼꼼하게 세세하게 알려주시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하게 느껴지니까 중학교 수학 EBS 강의를 듣다가 중간에 안 들었어요. 중간에 안 듣고 그냥 또 <laughs> 나오는 이 중졸 기출문제 요것만 팠어요. 요것만 그냥 끝까지 팠어요. 정말 이 한 권으로 다 했던 것 같아요. 다 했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정말 해설을 외워버릴 정도로 이게 기출문제의 핵심은 제가 생각했을 때 시험에 나왔던 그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해설이에요. 해설을 외우면 몰랐던 문제도 풀 수 있어요. 다 밑줄을 쳐가면서 공부를 했고, 또 이제 제가 수학은 정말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틀린 것도 되게 많은데 또 이제 틀린 거의 해설은 다 외운 거죠. 이렇게 수학 공부를 했고, 또 수학의 해설은 또 더 심하죠. 이렇게 이런 도덕이나 국어, 사회, 과학 이런 거는 이제 다 외우는 거죠. 해설에서. 이거는 이제 그 글이니까 다 밑줄 쳐서 이제 외웠던 그런 거죠. 중학교 때부터가 확실히 어려웠어요. 아무튼 중졸도 이렇게 소중히 지나갔고, 이제 <laughs> 원래 저는 미술가이신 아빠께 그림을 배우고 있는데, 그림 열심히 배워서 예고를 가려고 했어요. 서양화 전공으로 예술고등학교를 가려고 하였는데, 미술가이신 우리 아빠가 있고 나의 갈 길은 하나이고 내 생각이 확고하고 내 꿈이 확실하기에 고등학교도 안 가기로 결심을 한 거죠. <laughs> 이런 면에 있어서 제가 두려움이 많은 타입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요거는 그래도 신중하게 생각을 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는 의무교육이지만 고등학교부터는 뭔가 내 진로에 대하여 선택을 할 수 있는 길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저는 검정고시로 발걸음을 내딛기로 한 거죠. 이제 고등학교 기출문제를 구매했어요. 택배로 받고 한번 딱 열어보는 순간 그러한 뭔가 심각한 그런 상황은 아닌데 표현하기가 좌절. 정말 수학 좌절 못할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어렵죠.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그 사이도 되게 낯설고 거리가 확 느껴졌는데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또 다르더라고요. 초졸, 중졸은 열심히 해서 했는데 고졸은 아무래도 3번은 시험을 봐야 하지 않을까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알았겠어요? 한 번에 붙을 줄 몰랐죠. 이제 중졸 준비하면서부터 강의도 안 듣게 됐고 문제집도 아예 안 풀게 됐고, 저는 그냥 이 <laughs> 기출문제 요걸로 이제 끝장을 보는 거죠. 학원도 안 다니고 과외도 안 하고 정말 이거 하나로만, 고졸 때는 아예 강의도 안 들었어요. 그냥 이 기출문제 하나로 했는데 수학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저는 이제 외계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외계어. 나는 이제 못 알아듣는 외계어가 있는 줄 알았고, 국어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런 어휘가 어려웠고. 그런데 이제 한 줄기 빛, 저는 과학을 너무 좋아해요. 제가 그림 그리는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미술은 과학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미술을 좋아해서인지 과학은 너무 오히려 공부하는 게 재밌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또 과학을 좋아해요. 과학을 너무 좋아하니까 문제 하나하나가 너무 재밌고 좋았어요. 과학은 제가 가장 그나마 쉽게 좋아하니까 쉽게 풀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유전자, 염색체 이런 문제를 좋아했고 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시험 때 과학이 가장 좋았죠. 고졸 검정고시 시험 준비할 때는 처음에 할 때는 정말 앞길이 캄캄했어요. 정말 너무 어두웠는데 가면 갈수록 노력을 했죠. 저희 아빠 엄마께서 카페를 운영하시는데 아빠 엄마 카페를 도와드리면서 공부하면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시간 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중학교 문턱도 밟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저로서 중학교 2학년에 고등학교 졸업 학력을 얻게 된 것은 정말 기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기뻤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번외로 또 요게 있는데 또 번외로 요것이 있습니다. 바로 제 고졸 실제 검정고시 고사장에서 풀었던 문제지예요. 아직도 이것만 보면은 참 뭉클해지는 그런 한낱 종이일 뿐이지만 저에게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의미가 있는 종이이고요. 번외를 많이 준비해왔어요. 아무래도 문학적인 면을 많이 키우고 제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책을 많이 읽어야 하는데, 저희 오빠의 지인분께서 오빠에게 선물해 주신 건데, 오빠는 이 책을 다 읽고 저에게 추천해줘서 잠깐 빌린 책입니다. 이렇게 예언자라는 책이고요. 아직 다 못 읽었는데 삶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말들이 많이 담겨있는 그런 정말 좋은 책이더라고요. 아직 다 못 읽었는데 끝까지 열심히 읽어보려고요. 저는 이렇게 하여 초졸, 중졸, 고졸 검정고시를 합격하였답니다. 정말 조금이나마 보탬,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오밤중에 말을 늘어놓게 되었는데 <laughs> 자신의 꿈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분들은 지금도 많지만 앞으로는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에 모두 힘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